네, 안녕하세요. 정개발 정도현입니다. 사실 이제 오늘 그 주제가 약간 변경됐는데 핑크가 빠졌어요. 이제 시간 관계상 15분 안에 딱 타이트하게 끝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슬램덩크에 집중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일본의 IT 컨설턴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Mamezou라는 회사고요. 우리나라 말로 이제 번역을 하면은 이게 Mamezou가 이제 각설이에요, 각설이. 그러니까 어디 가서 노래 부르고 춤도 추고 하면서 또 우스갯소리도 해서 이제 동냥을 얻는 사람이라는 뜻인데, 왜 이걸로 졌냐면 이제 콩두자가 있잖아요. 콩두자, 콩을 가지고 뭔가 재주를 부리는 사람이라 그런 뜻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Mamezou라는 이름을 이제 썼다고 합니다. 예, 이제 방송 많이 이제 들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이제 오덕이죠. 이제 뭐 만화 관련해서 제가 여러 가지 비유도 많이 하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 잠깐 제가 소개를 드릴게요. 이제 가끔 이제 아는 분들하고 채팅을 하는데, 이제 저희 영어 개발자 영어 특집에 나오셨던 이제 유정엽님하고 이제 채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제 블리자드에 계신 분하고 같이 모여가지고 얘기하는 건데, 이제 아무튼 이제 하는데, 이제 다다음 주에 시드니 MS 스토어가 이제 문을 연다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얘기를 하시길래 제가 물어봤죠. 아, 호주에도 건담이 인기가 많은가 보군요. 이제 저는 이제 그 MS가 아니고 이제 모빌 슈트 MS인 줄 알고, 그래서 오늘 오덕답게 좀 개발에 대한 이야기를 좀 풀어볼까 합니다. 혹시 저기 슬램덩크 읽어보신 분이 아니면 만화 애니메이션 보신 분 계세요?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예, 그래도 다행이네요. 저는 그 세대가 꽤 오래 지나긴 했어도 아직까지 많이 읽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예. 그 부분은 이제 제가 생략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본 내에서는 무게 1억 2천만 권이 팔린 만화책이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많았죠. 예. 자, 이제 다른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시간이 짧으니까 이제 국산 팀에 대해서만 좀 제가 포커싱을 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채용 전략이에요. 채용 전략. 기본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개발자를 뽑을 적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 사람이 기본기가 얼마나 충실이 돼 있는지 그거를 봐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은 어려운 거는 사실 몰라도 변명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안 다뤄본 건데, 근데 기본적인 부분을 갖다가 물어봤는데 모른다면 그 변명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채용을 하시는 입장이나 아니면은 채용 지원하는 입장에서도 기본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한 번 더 숙지를 해야 됩니다. 이번 주에 이제 지금 공개되고 있는 저희 코딩 인터뷰에도 이제 그런 얘기가 나오죠. 그다음 또 한 가지는 어느 정도 기반이 돼 있는 사원을 이제 뽑아야 된다는 거죠. 회사에서 이제 신입사원이라 할지라도 사실 중도 채용이라 할지라도 어느 정도 교육은 시켜야 되는데, 근데 다 시킬 수가 없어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인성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성. 그리고 개발자라고 한다면은 개발자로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가장 기본적인 지식들, 이런 부분들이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이제 채용할 때 추천받아서 채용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중도 채용하는 경우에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이 사람 너무 유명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형식적인 인터뷰로 끝을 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피보는 회사들은 뭐 주변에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차라리 그 사람이 진짜 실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못 뽑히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실력이 없는데 높은 자리로 데려갔다가 그 사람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면은 그것만큼 큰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북산 같은 경우에는 어땠죠? 맨 처음에 이제 학년별 대결을 펼쳐가지고 1학년 대 나머지 학년 팀 해가지고, 이제 당시 서태웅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때 이미 이름을 날리던 선수였지만은 확인을 하고 주전으로 기용을 하게 됩니다. 또 이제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점인데요. 정대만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서태웅이 사실상 무명의 팀인 북산에 가게 된 이유가 있어요. 감독 때문에. 감독. 이 감독 안 감독님이라고 이제 있는데, 평소에 물론 이분도 가족도 있으시고 뭐 나름 바쁘신 분이겠지만은 열심히 중학교 대회를 찾아다니셨던 것으로 제가 아마 추측을 해봅니다. 추측을 해서 가서 뭐죠. 이 장면이 되게 유명한데 아시죠, 다들? 예, 그 정대만이 쳐들어와가지고 이제 폭력 사건을 일으키면서 과거의 일을 회상하는 장면이 나오는 건데, 그런 거죠. 오늘 사실 이런 제가 하는 이런 이제 저희 나프다콘이라든지 그리고 뭐 다른 컨퍼런스들도 있지만은 평소에 개발자들에게 이제 우리의 회사 이름을 알린다든지 아니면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데서 오픈소스 커뮤니티라든지 아니면 그냥 개발자 커뮤니티에서 회사 이름을 알리고 홍보하는 게 평소부터 해놔야 된다는 거죠. 딱 사람 뽑을 때만 그때 가가지고 저희 회사 사람 뽑습니다 이러면은 잘 보이기가 힘들어요.
두 번째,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유지 전략입니다. 유지 전략. 사람 아무리 좋은 사람을 뽑아도요, 유지가 안 되면은 하나 마나예요. 들어왔는데 이사역으로 꼬셔가지고 데려왔는데 얼마 못 있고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개발자가 뭘 원하는지 또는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올바르게 잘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이에요. 일단 이걸 아셔야 됩니다. 그 사람이 진짜 쓸만한 개발자라면은 주변에서 어떤 형태로든지 노리는 사람이 많죠. 예, 유혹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 아니면은 갈 데가 없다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마찬가지로 개발자 입장에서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기가 실력이 자신 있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좋은 조건에서 일할 수 있는 것들을 회사를 모색해 보는 것도 그것도 개발자 입장에서는 한 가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진도 아시죠? 팬분들이 아마 아시겠지만은 강백호가 처음에 농구부에 입단했을 적에 이제 유도부에서 와서 제시한 거죠. 사실 그때 유도부는 이미 이제 어느 정도 성적을 내고 있던 팀이었고, 농구부 같은 경우에는 당장 그 도내 대회도 이제 도내 토너먼트에도 이제 진출하지 못할 정도 실력이었는데 와서 이제 제안을 하게 됩니다. 제안할 적에 특히 여러 가지 내세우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급여 같은 거예요. 급여. 우리 회사 돈 많이 줄 테니까 와라. 실제로 작용을 하긴 합니다. 이게 근데 두 가지로 작용하는데요. 어느 정도 만족스러운 급여를 제시하지 못할 경우에는 다니던 사람이 그만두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제 다른 회사 이제 뽑아가는 쪽에서는 이제 경쟁 기업보다 더 많은 금액을 제시해가지고 사람 데려가기도 하죠. 그래서 이 급여가 사실 효과적이고 또 중요하긴 합니다. 중요하긴 한데 그게 오래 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특히 개발자가 돈만 가지고 살지는 않습니다. 들어가서 동료 관계도 상당히 중요하고요. 동료 관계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 일하면서 얻을 수 있는 보람도 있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그 일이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외적으로 보이진 않지만은 내가 사람들한테 좋은 일을 하고 있구나, 그런 것들을 인정받을 수 있는 회사라면은 급여가 조금 뒤로 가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예. 또한 꼭 급여만 가지고 개발자가 회사를 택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받다가 언젠가 이제 질리게 되면은 이제 그만두는 경우도 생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일이라든지 회사의 어떤 다른 부분에 만족을 못하게 되면은 개발자가 자기 가진 거 100%를 다 쏟아내지 못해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개발자는 자기가 가진 거를 100% 이상을 끌어내야 되는 경우에 많이 봉착을 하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 더 이제 퍼포먼스의 차이가 나게 되죠. 그래서 여러 회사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일 자체가 다른 급여나 무엇보다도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배려해 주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게 굉장히 좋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 회사에 다닌다 이런 거를 갖다가 떳떳하게 말할 수 있고 만족스럽게 일할 수 있는 그런 회사가 될 수 있도록 또 개발자 입장에서는 그런 회사를 찾는 게 좀 돈을 덜 받더라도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게, 그러니까 또 너무 적게 받으면 안 되겠지만은 그런 부분들이 좀 필요하죠. 그래서 특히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일하는 게 사회에 보탬이 된다, 또는 어떤 긍정적인 다른 사람들의 인생이나 다른 사람의 삶에 보탬이 된다, 이런 것을 가질 수 있도록 한다면은 보너스를 제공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능력을 개발자에게서 뽑아낼 수 있습니다. 저는 그걸 실제로도 봤고요. 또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회사에서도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계약 금액 딱딱 따박따박 받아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저는 이제 컨설턴트니까 이제 주로 고객하고의 그런 관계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아무리 갑이라고 해도 좋은 말하고 고맙습니다, 그 고마움을 제대로 표현해주는 고객하고 그렇지 않은 고객들하고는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다르죠. 끝으로 또 배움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회사에서 내가 계속 다니면서 뭔가를 배우고 있다, 이런 느낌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만약에 배움이 정체된다라고 한다면은 회사를 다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걸 고민하게 되는 개발자들도 상당히 많고요. 거꾸로 작년에 했던 일, 재작년에 했던 일 똑같아도 올해도 나는 아무 문제 없어 라고 한다면은 제 기준으로 봤을 적에는 그렇게 좋은 개발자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뭔가 항상 자기 자신을 더 발전시키고 그렇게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저는 좋은 개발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교육을 원하는 개발자에게 어떤, 물론 이제 외부 강연이라든지 또 이런 데 오시는 것도 저는 한 가지의 좋은 동기부여도 되고요. 동기부여도 되고 또 배워갈 수 있는 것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회사 안에 가장 좋은 선생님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잘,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남을 가리키는 거에 대해서도 보통 일 잘하는 사람들은 뛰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약간 외부에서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내부에서 지식과 경험이 잘 퍼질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배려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내가 이 회사에서 배울 수 있는 멘토가 있고 사람이 있고 한다면은 사람이 잘 떠나지 않게 돼요. 물론 언젠가 그 사람에 대해서도 이제 더 배울 게 없어서 떠난다기보다는 떠나는 시점이 분명히 올 수는 있습니다. 올 수는 있는데 이 시간을 더 늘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회사에서는 어떤 여러 가지 금전적으로나 또 그 외에 다른 면으로도 많이 이득을 볼 수 있죠. 자, 오늘 이제 시간 관계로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나머지 부분들은 좀 이제 한번 저희 나프다가 가끔 이제 웨비나를 진행을 하는데요. 그쪽에서 리더십이라든지 그리고 개발 프로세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요 나머지 주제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오늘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